안녕하세요, 제일라입니다. 그동안 영상을 찍는 방법이나 영상 편집 방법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고 영상을 어떻게 찍는지 그 방법도 영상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셨는데요. 제가 전문가처럼 영상을 잘 찍고 편집을 잘하는 게 아니라서 영상을 만들기를 계속 미뤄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자전거를 많이 타러 나가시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저의 영상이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싶어서 시즌이 끝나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라이딩 영상을 찍고 또 핸드폰으로 쉽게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동안 제가 어떻게 영상을 찍고 어떻게 핸드폰으로 영상을 편집을 했는지를 보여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일단 제가 사용하는 핸드폰은 아이폰이고, 그리고 라이딩 중에는 고프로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는 혼자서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전거 타는 모습을 찍으려면 보통 이렇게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댄싱 연습하는 영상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곳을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는지, 라이딩을 어떻게 어떤 자세로 하고 있는지를 알려드리려면 이렇게 핸드폰으로 찍어서 보여드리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 영상을 처음 찍을 당시에는 제가 삼각대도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했었는데 삼각대가 좀 무겁기도 하고 짐이 좀 돼서 제가 생각해낸 방법은 공구통에다가 이렇게 이제 핸드폰을 기대서 찍게 되면은 라이딩하는 영상을 이제 잘 찍고 또는 각도도 조금 맞아서 저는 이제 공구통을 이용을 하거든요. 가끔 공구통이 이렇게 굴러갈 때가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공구통을 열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고 핸드폰의 각도의 위치를 바꿔서 이제 사진을 찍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세우게 되면은 이렇게 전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위치가. 그리고 눕히면 뭐 이렇게 나오고, 여러분께서 한번 찍어 보시고 그거는 한 번씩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몇 번만 하면은 조금 잘 아시거든요. 이렇게 해서 찍으시면 될 거예요. 저는 보통 아이폰 기본 카메라로 찍고 있어요. 왜냐면 필터가 들어가 있는 앱하고 같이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면은 그 화질이 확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이제 비디오로 촬영을 하거나, 그리고 썸네일이나 인스타 사진 같은 거는 저희가 어, 동작을 일일이 잡기가 힘드니까 슬로우 모션으로 저는 이렇게 해두고 일단 찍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전거 타는 모습을 찍은 영상들은 핸드폰 거치대를 설치해서 핸드폰 거치대로 찍은 영상들이에요. 핸드폰 거치대를 이용해서 고무줄로 한 번 더 고정시키고 가로 모드로 해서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영상들이 찍히게 됩니다. 이제 다음은 풍경 촬영입니다. 제가 한 손 촬영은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클립을 이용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클립을 이용하는 이유는 영상을 지루하지 않게 찍으려고 하는 것도 있고, 또 자전거 타고 달리면서 보는 주변 풍경이 너무 좋을 때는 같이 보고 싶은데 어떻게 보여드릴 방법이 없어서 클립을 이용해서 찍고 영상에 놓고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서 어떤 방향이든 촬영이 가능합니다. 클립을 가방에 적당한 위치에 끼우고 정방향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 이런 영상들이 찍히게 됩니다. 이제 카메라를 옆으로 돌려서 다시 가방에 끼우게 되면 카메라 방향의 옆 풍경을 찍게 되겠죠? 옆에서 찍은 음, 풍경들입니다. 옆으로 이렇게 해서 찍은 풍경들인데 한 손으로 촬영을 하면 굳이 이렇게까지 번거롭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저는 위험해서 한 손 촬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실은 쫄보입니다. 가끔 가방도 없고 클립을 끼울 곳이 아무것도 없으면 헬멧 끈에다가 끼우고 촬영을 하기도 했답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클립을 안장 가방에다 달고 찍은 영상입니다. 곧 단풍이 짙게 물들겠네요. 음, 나 가을 타나봐. 이제 가장 하이라이트 고프로 라이딩 촬영입니다. 일단 화각 비교 영상 먼저 고프로 카메라 화면에서 이 부분을 클릭하시고 그 다음 이 부분을 다시 클릭. 먼저 광각일 때 영상 느낌 먼저 보실게요. 지금 화면은 광각일 때 이제 화면인데 광각일 때 화면은 이렇게 핸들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도 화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보이는 이제 화각이 되는데 앞으로 보실 이 리니어에서 촬영을 했을 때는 어, 화각이 확실히 좀 좁아진 느낌이에요.
이게 리니어.
어, 옆에 아파트도 좀 보이지 않고, 근데 보통 저는 이 리니어로 해둔 상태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화각은 핸들이 이렇게 많이 보이고, 지금은 이제 슈퍼뷰 영상인데 슈퍼뷰 화각에서는 이렇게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다 보이기 때문에 바퀴도 보이고 핸들이나 이제 옆에 이런 화면들이 더 많이 보이게 되겠죠.
솔직히 영상 촬영이랑 라이딩이랑 같이 하는 날이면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이 다 되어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저것 주섬주섬 뭔가 혼자 바쁘거든요. 근데 거기다 똥손에다가 손도 많이 느리고 배터리는 항상 자주 체크하고 이십 퍼센트 전후 사이에서 바꿔 끼워줘야 배터리가 나가서 촬영이 안 되는 참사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충전을 시킵니다. 가방에다가 이제 넣어놔야 됩니다.
원래 고프로 마운트는 오른쪽에 있는데 살짝 떨림이 있어서 저는 핸드폰 마운트에 설치해서 찍고 있습니다.
이게
어떨 때는 고프로 마운트에 찍기도 해서 이렇게 바꿔 끼워주는 작업이 조금 필요합니다.
원래 이제 그 마운트 고프랜드
고프로를 핸드폰 거치대 마운트에 설치해서 찍으면 떨림도 없이 화질이 좋게 나오는데 대신 바꿔 끼울 때마다 수작업이 들어가서 시간이 좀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떨림 없이 잘 고정시켜 주는 대신 그만큼 잘 끼워지지가 않아요.
응?
하지만 난 이제 한국인.
이렇게.
다음엔 고프로 마운트랑 다르게 나사를 렌치로 잘 고정시켜줘야 해요.
그래서 잘 맞춰주지 않으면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돌리고 돌리다 보면 뭐 언젠가는 들어갑니다. 저는 이렇게 고프로로 라이딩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한쪽으로.
저는 라이딩 영상뿐만 아니라 저의 모든 영상을 핸드폰으로 편집을 하고 있는데요. 핸드폰으로 편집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이동하면서 남는 시간에 편집이 가능하고 또 어디서든지 손쉽게 들고 다니면서 편집을 할 수 있어서 핸드폰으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핸드폰 편집 앱은 블로라는 무료 앱이에요. 앱을 깔고 이렇게 열게 되면 홈 화면에 여기를 클릭, 그러면 저희 핸드폰 사진들이 이렇게 자동으로 뜨게 됩니다. 여기서 편집하기를 원하는 영상을 찾아서 또 클릭, 클릭, 선택한 영상들이 이곳에 보이죠. 그러면 이런 영상에서 자, 이제부터 편집이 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면 지금 이 영상을 편집하고 있다는 뜻이고, 분할을 누르게 되면 이제 컷 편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조금 사용해 보시면은 쉽게 편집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라이딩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일상 영상, 혹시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 아이들 영상도 편집이 가능하고, 저도 저의 이제 막내 조카 사진 찍어서 영상 가끔 편집해서 언니한테 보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뭐 글자도 넣고 보시면은 스티커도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모션 스티커라고 해서 막 움직이는 영상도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손을 대시다 보면 배경음악도 있어요. 배경음악도 무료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선택해서 여러분께서 이제 편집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이 편집 앱은 음, 조금만 이렇게 만지면 여러분이 쉽게 편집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전문적으로 영상을 찍지 않으시고 그냥 일상에서 이렇게 편집을 원하시는 분은 이 앱을 한번 사용해 보시길, 어, 추천드립니다. 뭐 또 다른 좋은 편집 앱이 있으면 저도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가 어, 영상 촬영했었던 비하인드 영상들인데 이제 모든 저의 이제 촬영 뭐 편집하는 방법이나 영상 찍는 방법들은 이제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혹시 비하인드 영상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여기서부터 쭉 음, 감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배터리가 나가서 배터리가 나가는 배터리가 나가서 배터리가 나가 배터리가.